역학적 에너지. 자, 일단 역학적 에너지를 잠깐 설명하면 역학적 에너지의 정의입니다. 역학적 에너지란, 안 들은 사람 없죠? 역학적 에너지란 방금 배운 퍼텐셜 에너지하고 방금 배운 운동 에너지를 더한 값을 역학적 에너지라고 정의합니다. 역학적 에너지는 저 두 에너지만 합친 게 역학적 에너지야. <clears throat> 자, 역학적 에너지는 그래서 쌤은 이제 이렇게 써요. 이 역이라고 써요. 이 역. 역학적 에너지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표현해서 둘을 더한 값이 역학적 에너지다라는 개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볼게요. 예를 들어서 자, 어떤 물체가 어, 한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라고 쳐볼까요? 이 킬로그램짜리 물체가 이렇게 높은 곳에 떠 있습니다. 이 높이를, 높이를 임의로 십 미터 높이라고 설정을 해볼게요. 그 다음에 중력 가속도는 오늘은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라고 가정합시다. 중력 가속도가 십 미터 per sec 제곱이라면, 자, 이 물체는 밑으로 떨어지겠죠? 떨어지게 되겠죠? 이유는 중력 때문에 막 떨어질 거 아니야? 자, 그때 우리는 여기서 뭘 구할 수 있냐면, 야, 너를 A 위치라고 한다면 A 위치에서 포텐셜 에너지가 얼마야? 엠지에이치로 구하면 되겠죠? 포텐셜은 M, G, H 하면 얼마 나와? 이백 나오죠? 이백 줄 나옵니다. 그죠? 근데 높은 곳에 들고 있는 중이니까 운동 에너지는 있니 없니? 없겠네. 속도가 없으니까. 그래서 운동 에너지 값은 이케이는 영 줄일 겁니다. 이 둘을 더한 값이 뭐라고? 더한 값이 역학적 에너지라며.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가 돼? 이백 줄이죠? 이백 줄이 역학적 에너지가 됩니다. 자, 손을 딱 놔요. 어떻게 돼? 밑으로 웅 떨어질 거 아니야? 떨어지는데 딱 중간쯤 지났을 때 찰칵 하고 사진을 찍어서 중간쯤 지났을 때를 순간 포착해서 B 위치라고 두고요. B 위치일 때 이 녀석의 포텐셜을 구해보는 거야. 절반쯤 떨어졌다고 했으니까 오 미터 높이를 지날 때일 겁니다. 그럼 이 녀석의 포텐셜 에너지는 이 녀석의 절반밖에 안 되겠죠? 엠지는 똑같은데 H가 반밖에 안 되니까, 그죠? 그래서 정확하게 백 줄밖에 안 나올 겁니다. 어? 포텐셜 에너지 어디 갔지? 아까 이백이나 있었는데 왜 백밖에 안 남은 거야? 다른 에너지로 전환된 거예요. 어떤 에너지로 전환된 거야? 얘가 뭐라고? 슝슝. 운동 에너지가 생겨난 거지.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겁니다. 그럼 보나마나 포텐셜이 사라진 게 백이니까 생겨난 운동 에너지가 얼마일 것이다? 백이 생겨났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보나마나, 야, 보나마나, 야, 야, 구하나마나, 보나마나 운동 에너지는 백 줄이 생겼겠네. 맞죠?
그래서 둘을 더한 역학적 에너지는 여기도 얼마가 됩니까? 똑같이 이백 줄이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 더 해볼까? 쭉 떨어져서 마지막에 바닥에 닿기 직전을 C라고 해볼게요. 바닥에 닿기 직전. 바닥에 닿기 직전이니까 가장 속력이 빠를 때입니다. 가장 속력이 빨라. 하지만 높이는 전혀 없는 곳이야. 높이가 전혀 없으니까 포텐셜이 얼마 나와? 빵 나와, 빵. 야, 이만큼 포텐셜 다 어디 갔어? 전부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거니까 여기 운동이 이백 줄일 거예요. 가장 빠르니까. 맞죠? 마찬가지로 여기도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일 것이다? 이백 줄이겠네요. 뒤에 쌤이 여기다 괄호 쳐놨어요. 역학적 에너지는 계속 보존되고 있죠. 예외가 있나요? 예외가 없다. 예외가 없을 때 뭘 붙인다? 법칙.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어느 위치에서든 A 위치든 B 위치든 C 위치든 어느 위치에서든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되고 있죠. 법칙이야. 근데 이 법칙이 성립하려면 예외가 없긴 한데 이 법칙이 성립하려면 조건이 필요해요. 어떤 조건? 조건. 공기 저항을 쌤이 무시했죠. 공기 저항을 무시한다면, 즉 마찰과 모든 마찰과 모든 마찰과 공기 저항을 저항을 무시할 경우에만 무시할 경우에만 에만 저 역학적 에너지는 항상 보존됩니다. 법칙이에요. 쌤이 숫자로 썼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하게 정리가 됐잖아. 책에서는 문자로 써놨어요. 어떻게 써놨냐면은, 야, 처음 A라는 위치에서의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에이치지. 운동 에너지는 영이지. 그러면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야? 엠지에이치지. 그죠? 맞아요? 둘을 더한 게 엠지에이치잖아. 야, 역학적 에너지가 엠지에이치래. 이게 이해가 되냐고. 이해되잖아, 지금. 그죠? 둘을 더한 게, 어, 그거니까. 두 번째, B라는 위치에서의 포텐셜이 얼마야? 엠지에이치 다시죠? 그죠? 운동 에너지는 얼마야? 이분의 일 엠브이 다시의 제곱이죠. 그죠? 이게 속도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둘을 더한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야? 엠지에이치 다시 플러스 이분의 일 엠브이 다시 제곱이죠. 이게 뭐랑 같아야 돼? 엠지에이치랑 같아야지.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어야 하니까. 요딴 식으로 식을 정리해서 문제를 풀고 있는 거라고요. 이해돼요? 엄청 어려운 게 아니야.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쭉 나열만 한 겁니다. 이해됩니까? 그럼 마지막에는 뭐야? 이 녀석의 포텐셜은 빵이지. 운동에너지는 얼마야? 이분의 일 엠브이 투 다시의 제곱이죠. 그럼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야? 이분의 일 엠브이 투 다시의 제곱이죠. 이게 엠지에이치와 같아야죠. 요딴 식으로 정리한 거라고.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쭉 정리해서 다 같아야 되잖아 이렇게 쓰고 있는 거란 얘기입니다. 그 얘기를 정리하는 게 되게 어렵게 느껴지게끔 써놨어 지금. 이게 이 얘기야. 똑같은 얘기입니다. 어려운 거 없다 라는 말을 막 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가 포인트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어떤 포인트냐면 바로 이겁니다. 어, 운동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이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고 했잖아. 그치? 쌤이 여기 운동에너지를 대반에 빡 구해냈죠. 그죠? 쌤이 이거 구할 때 이거 썼나요? 아니죠. 야! 이백인데 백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건 백이지! 라고 구했죠. 다시 말해서 운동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이 하나 더 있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너무 당연하게도 예, 이거 말고 이렇게도 구할 수 있는 운동에너지를 어떻게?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으로 구할 수 있다고요. 위치 에너지가 변한 만큼 운동 에너지가 생겼을 테니까. 이해돼요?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으로 운동 에너지를 구했다는 얘기야, 내 말이. 근데 이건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성립할 때만 가능한 공식이죠. 그래서 위치 에너지의 변화, 이게 운동 에너지 공식이라고. 이게 델타 이피가 나중 운동 에너지, 아, 처음 위치 에너지에서 나중 위치 에너지를 빼면 그게 바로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이 나오고, 처음 위치 에너지 이백에서 나중 위치 에너지 백을 빼니까 그게 운동 에너지라고요. 이런 식으로 구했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 뭐야? 요 공식으로 구하든 요 공식으로 구하든 뭘로 구하든 값은 어때야 돼? 같은 값이 나와야 돼요. 다시 말해서 너한테 야, 너 백 줄이지? 어떻게 나왔어? 여기서 이거 빼서 나왔지. 야, 그럼 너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으로 해도 이게 나오겠네. 당연하지! 그래서 질량 알아 몰라? 이 킬로그램 알죠? 백, 이분의 일 질량 알아. 브이 제곱 알 수 있어 없어? 알 수 있다니까? 아, 왜 몰라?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브이 제곱이 백 줄이란 뜻이잖아. 그러므로 V는 십 미터 per sec네요. 다시 말해서 너 속도 얼마야? 나 십 미터 per sec야 라는 것도 구할 수 있다고요. 이 방법을 이용하면 B 위치에서의 속도가 얼마냐를 구할 때 사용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C 위치에서의 엄청 빠른 이 속도가 얼마인지 구할 수 있다, 없다? 있겠네. 어떻게? 이백 줄이, 이백 줄이 저렇게 나온 거잖아. 어떻게? 이분의 일 곱하기 M 곱하기 V 다시의 제곱이 이백 줄 나오는 거잖아. 그지? 그러므로 V 다시 제곱이 얼마 나와야 돼? 얼마? 백 줄이라고? 루트 이백 아니 루트 이백? 루트 이백이면 얼마 나와? 십 루트 이죠. 그래서 루트 하지마. V 다시의 속도는 십 루트 이 미터 per sec. 주관식 문제에 겁나 많이 나오는 숫자입니다, 이거. 잘 모르겠으면 십 루트 있어, 그냥. 대충 네 개 중에 하나 맞아. 이 정도야. 십 루트 이. 겁나 많이 나와. 단, 중력 가속도를 십을 줬을 때만 가능합니다. 막 괜히 구 점 팔 나오면 소, 소수점 나올 거 아니야? 저 안 나와요. 중력 가속 십 나온다. 십 루트 있으면 대충 하나 맞아요. 진짜 안 돼요. 진짜. 어우, 찍을 뻔했다. 옛날 건데, 이거. <laughs> 아무튼 엄청나게 자주 나오는 그런 숫자다라는 것까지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에 대한 내용이에요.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이제 약간 조금 그림을 좀 이제 드디어 오늘 처음 보네요, 그림을. 그림 좀 볼게요. 마지막 정리를 좀 합시다. 롤러코스터를 좀 먼저 볼게요. 롤러코스터. 청하의 롤러코스터 육십구 쪽. 무지개 한번 피고요. 거의 다 마무리됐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봤던 게 바로 요 예예요. 요 예. 요 예입니다. 높은 곳에 있는 물체가 붕 밑으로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이 녀석의 어, 포텐셜 에너지는 엠지에이치인데 밑으로 떨어지면은 요 둘을 합친 값이 엠지에이치와 같다. 둘을 합친 값이 엠지에이치와 같다. 마지막에 얘 혼자 있지만 엠지에이치와 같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므로 어느 구간이든 운동 에너지와 포텐셜을 더하면 모두 다 동일한, 동일한 값을 가져야 되죠. 떨어지면 포텐셜은 줄어들어. 하지만 운동이 늘어나면서, 그만큼 운동이 늘어나면서 둘을 맞춰주고 있죠. 그래서 모두 다 더한 값은 같다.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고요. 자, 롤러코스터 시험 문제 나옵니다. 어떻게 나오냐? O점에서 A점으로 훅 떨어지는 동안에 무슨 에너지가 무슨 에너지로 전환되고 있는 거야?
포텐셜 에너지가 이제 위치 쓰라, 위치만 안 써. 포텐셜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전환이 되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전환이 되는 중이야. 그래서 에이치 원을 주고 나서 이 녀석의 운동 에너지가 얼만지를 구해라. 어떻게 구하면 돼요? 포텐셜 에너지의 차이만큼 운동 에너지가 생겼겠죠? 그렇게 구하는 거야. 얘 속력도 안 주고서 이거 구하래. 운동 에너지 구하래. 그때 위치 에너지의 변화량으로 구하는 거라고. 이 롤러코스터도 전제 조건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뭐가 필요해? 레일과 이 열차 간의 마찰은 없다라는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될 테니까. 그죠? 지금 중간에 마찰열로 다 사라져버리면 역학적 에너지 보존 안 될 거 아니야. 그럼 구할 수가 없어. 마찰열을 주지 않는 이상. 그죠? 자, B 위치까지 딱 왔네요. B 위치는 지면과 닿아 있는 곳이라고 보고요. 위치 에너지가 빵인 곳이야. 나도 위치 썼네. 위치 너 때문에 그래. 포텐셜이 빵인 곳이야. 포텐셜이 빵인 이유는 모두 운동에너지, 모두 운동에너지로 전환되었기 때문이겠지. 그러므로 가장 속력이 빠른 곳이 여기입니다. 가장 속력이 빠른 곳이야. 모든 포텐셜이 모두 운동으로 바뀐 곳이니까 당연히 여기서 속력을 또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엠브이제곱 쓰면은 속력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럼 B에서 C로 올라갈 때는 다시 운동 에너지가 포텐셜 에너지로 전환되고 있는 곳이 되겠죠? 에너지 전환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때 O점, A점, B점, C점 모두 역학적 에너지는 다 보존되는 겁니다. 모든 곳에서 역학적 에너지는 다 보존되고 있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지금 우리가 정리한 역학적 에너지 보존은 중력 포텐셜 에너지만 적용해서 공부했죠. 결론부터 말하면 탄성 포텐셜 에너지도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이 그대로 성립합니다. 다음 장에 나와 있어요. 이겁니다. 자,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가 평형점이라고 주면 평형점 체크, 평형점, 여기가 평형점이야. 평형점을 줬다는 건 원래 용수철은 여기 있었던 용수철이야 이 뜻이야. 근데 이만큼 땡긴 거야. 얼만큼? A라는 길이만큼 땡긴 겁니다. 그럼 변형된 길이를 X라고 안 주고 A라고 준 거야. 그럼 쟤는 이, 이, 이 공은 뭘 가지게 돼? 이 공은 뭘 가지게 되죠? <clears throat> 포텐셜 에너지를 가지게 되지. 그지? 그럼 저 공이 가진 포텐셜 에너지를 어떻게 구해요? 이분의 일 케이 엑스 제곱. 근데 X 대신에 A 썼으니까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만큼의 어, 포텐셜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정지 상태죠? 그러면 운동 에너지는 있니 없니? 없는 상태야. 그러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야?
둘을 더한 값이니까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이 됩니다. 자, 여기 써있어요. A점에서 포텐셜 에너지가 이분의 일 케이에이 제곱이죠. 하지만 운동은 없죠. 그러므로 역학적 에너지는 이만큼이다 라고 쓰고 있는 겁니다. 방금 이 얘기를 읽은 거야, 쌤. 이해돼요? 손을 딱 놓는다? 손을 놓으면 어떻게 돼? 다시 줄어들죠? 탄성력 때문에 다시 안으로 슝 줄어들어요. 늘어난 길이가 줄어들지? 그럼 탄성에 의한 포텐셜 에너지, 포텐셜 에너지 값은 줄어드는 거야. 포텐셜이 줄어든 만큼 뭐가 생겨날까요? 속력이 생겨나죠? 운동 에너지가 생겨나는 거야. 웅 가는 중이니까. 그래서 요 B점, B야? 뭐 먼저 엑스 원, 엑스 원의 길이를 지나가는 저 그때는 탄성 포텐셜 에너지는 이분의 일 케이 엑스 원의 제곱일 겁니다. 맞죠? 늘어나는 길이 엑스 원이니까 대신에 뭐가 생겨났다? 이분의 일 엠브이 원의 제곱이라는 운동 에너지가 생겨났을 것이다. 그죠? 근데 이 둘을 더한 값이 어때야 돼? 처음 역학적 에너지 값과 같아야겠죠? 그래서 요 둘을 더한 값이 얘와 같다라는 식을 세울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역학적 에너지는 어디에서나 보존되니까. 탄성 포텐셜 에너지에서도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은 성립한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포인트. 여기 다시 평형점에 도착했어요. 얘가. 그럼 여기가 탄성 포텐셜 에너지가 다시 평형점 왔으면 탄성 포텐셜은 있어 없어? 포텐셜은 빵 된 거야. 그럼 그, 그 많던 포텐셜 다 어디 갔어? 모두 운동 에너지로 전환된 거지. 다시 말해서 요 점을 지날 때 이 공의 속도가 최대입니다. 후! 그죠? 가장 빠른 속도로 지나가서 다시 이쪽을 압축하게 돼요. 또 다시 압축해서 또 튕겨나가서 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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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 하게 됩니다. 어? 그죠? 잉, 잉, 그겁니다. 자, 맨 마지막에서는 그래서 탄성 포텐셜은 빵! 대신에 전부 다 운동 에너지로 전환되었을 테니까 요 둘을 더한 값이 얘와 같아야 돼. 즉, 요 둘이 얘와 얘가 같다는 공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속도도 구할 수 있고요. A도 막 구할 수 있고 막 그래요. 여러 가지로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탄성 포텐셜 에너지에서도 역학적 에너지 보존 법칙은, 법칙은 성립한다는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낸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우, 다 했네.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놨죠. 이거 여기다, 여기다. 방금 한 걸 쫙 정리해 놓은 거야. 겁나 어려워 보이게. 혼자 공부할 때는 어때요? 이게 뭐야? 이거 다 외워야 되나? 이게 뭐지? 이럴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제는 아, 이렇게 어렵게 써놨어. 쉬운 걸. 어? 어? 엄청 쉬운 걸 어렵게 써놨어. 이렇게 되는 거지. 알겠나요?
자, 이제 상황 하나를 줄게요. 쌤이 공을 던집니다. 아, 쌤 이번 주부터 또 농구에 다시 나가기로 했어요. 육 개월 쉬었거든요. 더 이상 안 되겠어. 배가 농구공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안 되겠어서 농구를 다시 나가기로 했는데 뛸 수 있을까 모르겠다. 어쨌든 농구공을 던졌어. 자, 바닥에 농구공을 쿵 던졌어요. 쿵 튕길 거 아니야? 그럼 포텐셜이 운동으로 전환되면서 빵 튕기겠죠? 빵 튕겨 올라오면 또 운동이 포텐셜로 전환돼서 같은 높이까지 올라오겠죠? 맞아요? 그럼 또 포텐셜이 운동으로 전환돼서 또 가고 빵 하면 또 같은 높이까지 올라오면 내가 한번 던진 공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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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해서 지구를 한 바퀴 돌아서 나한테 다시 돌아올 거 아니야? 그지? 에너지 손실이 전혀 없다면 이런 일이 발생할 거라고. 하지만 현실 세계에서는 이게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하죠? 실제 어떻게 돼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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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게 현실이죠. 왜 이런 일이 발생할까요? 마찰과 공기저항을 무시할 수 없으니까. 그러므로 현실 세계에서는 역학적 에너지는 보존이 되니 안 되니? 안 돼. 현실 세계에서는 역학적 에너지가 보존이 안 돼. 근데 완전 신기한 게 있다. 잘 봐. 여러분들 다 알아. 처음 갖고 있던 에너지가 백이었대. 그죠? 빵! 튕기고 나서 이 녀석의 포텐셜 쟀더니 팔십밖에 안 된대. 그지? 그러면 손실된 에너지가 얼마야? 대박. 알고 있잖아. 어떻게 알았지? 우리는 뭘 전제로 깔고 있는 거다? 에너지가 백이 있으면 얘가 포텐셜로 팔십이 갔다면 나머지 이십이 딴 데 쓰였겠네. 뭔 소리야? 에너지가 나눠졌겠네. 이렇게. 이 에너지하고 이 에너지를 다시 합치면 처음 에너지와 같겠네 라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야, 이미. 여러분들은 대단한 진리를 알고 있는 거예요. 그 진리가 뭐다? 마지막 번호입니다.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에요. 법칙성이죠. 예외가 없어요. 그죠? 아니, 팔십이 남았으면 이십이 당연히 열에너지나 소리에너지나 공기저항으로 날아갔겠네. 그지? 문제입니다. 팔십이, 여기, 여기 포텐셜이 팔십이래. 그러면 열이나 소리나 공기저항으로 날아간 에너지의 총합이 얼마냐? H죠. 아니, 아니, 이십이죠. 이십일 거야, 이십일 거 아니야. 그지? 이십이야. 어떻게 한다, 우리는? 그걸 어떻게 구할 수 있다? 우리 머릿속에 에너지 보존 법칙이 이미 들어있기 때문에 구할 수 있다고요. 에너지의 총합은 일정해야지! 라는 게 들어있으니까 그렇다는 겁니다. 이걸 굳이 한 번 더 언급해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미 이, 오늘 이, 이 대단한 법칙을 알고 계신 분들이다라는 걸 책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 얘기예요. 그냥 별거 없습니다. 바로 개념확인 문제 풀어볼게요. 칠십일 쪽입니다. 풀어볼게요. 나이스.